집중.
집중해. 디티 있는 사람
저요.
거기 디티 좀 막아줄래?
누구 있어?
필요 없겠다.
너무 셋인, 셋 아닌가?
어,
나 셋인데 넷이다 지금. 다섯이다. 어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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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놀이네.
뻥쳐라. One, two, three, four. 야.
아이고, 이럴 수가. 아이고, 이럴 수가.
뒤에 제이.
뭐야? 아, 못 봤어.
뒤에 제이지 먹을 뭐야.
찐목의 시간이라 아무것도 못 해줘.
지금 먹을 시간. 하. 어.
와, 제이 따겠다.
나엘프.
리첼, 리첼.
아,
하.
아, 저 드니스 저거.
철상거. 잡았다. 아. 어.
아, 드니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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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에헤, 선샤인 비치 왜 완전 이쁘다.
안 맞았어. 아,
안 맞았다.
어, 뭐야.
제이가 또 나왔어.
락앤롤.
난 도망가, 어, 잠깐만, 여기가 아니잖아.
어, 나 죽었어. 아, 쟤 개실핀데. 가라, 가라.
죽였어.
잘했어. 나이스 샷. 나 잠깐, 호주가 잠깐 우리 집에 오겠다가 문 열어줘야 돼.
안 돼! 아이고, 팬서비스 필요 없는데.
엔 서비스다. 자리가 필요 없대잖아, 이년아.
팬서비스 필요 없는데.
오.
그,
차. 차.
저기다.
이쯤?
네.
정준하, 철산거, 진거. 아.
어이구.
뭐야 이거?
방이라 그렇게 아프진 않은.
아니 어째서 왜 나만 머리 아파.
우와.
아, 불편하니.
지금 왠지 모르게 피곤하다.
오. 팬서비스.
팬 서비스 필요 없는데 자꾸 줘.
맞아.
아, 누, 등, 팬서비스, 뭐, 말만 팬서비스지. 그냥 등에다 낙서하는데 누가 받고 싶겠어.
<laughs>
내 이놈! 재앙하지 마시오. 정준하, 출생거, 타타타.
됐어. 일단 통로 안으로. 아,
쌤!
아, 뭐야. 아,
나 승철이 부르려고 했는데 궁캔 됐어. 제이 궁이야.
아니, 여기.
뭐야? 형 뭐야?
억, 억,
잘, 안녕, 또 봐. 찍!
억. 저기서 저게 끌리네.
아,
제이는 무슨 팔 킬이나 먹었대.
하...
안 닿네. 응?
빼앗겠어요.
응?
응?
나 죽겠다. 죽었다. 잡았다. 등가 교환이다. 물, 일종의 물물 교환이지. 아, 근데 저 마리오네트가 원래 중앙으로 끌려가는 거였나?
에이, 뒤로 간다, 홍준아.
응. 좀 더 빨리 말하지. 으.
형. 형?
아이고.
형.
왜?
근데 원래 그 마리오네트가 중앙으로 끌려가는 거야?
어, 흘려봐.
아무도 없지만.
어, 나 또 승철이 쓰려고 하는데 또 잡혔어.
우와.
진짜 싫어. 아!
아, 제이 못 잡았어.
아, 진짜 초중고 쓸 때마다 내가 승철이 딱 쓸락 하는데 계속 궁을 쓰네, 드링스가.
제이를 못 잡겠네.
제이가 쓰러지지 않아.
제이 밸런스 같은데. 이, 이티야. 이장애.
아, 이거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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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 큰 거 만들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잡았, 뺏겼다.
먹은 거 같아. 아.
어, 잡았네.
아, 마틴 자꾸 평타로 괴롭히네.
안 돼. 그러지 마.
죽었어.
죽었다.
죽겠다.
이거 말렸어? 말렸어. 녹물.
죽음.
잭.
소녀의 힘이 필요한가요?
내가 졌다 궁을 꼬라박고 싶지만 캔 당할 확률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개새끼들.
아이고.
죽었다.
있다. 아, 있다는 건 알았지만. 좋아, 피했어.
아니, 무지.
아, 홍연계 봐봐. 미친. 우왕.
없어, 이제.
와,
못 잡는다. 못 잡았다. 별똥. 빵.
소녀의 힘이 필요한가요?
잡은 거 같아.
네, 립. 입술 립. 아, 발경 통통 턱.
여기 누구 있다. 여기 드니스. 없다. 다 저기 있다.
뺏길 순 없어. 뺏길 순 없어.
오.
뺏길 순 없어.
아.
어, 뭐야?
뒤에 드니스 있다.
죽었다.
아!
으아, 으아.
리첼 막 콘서트 하려 해. 트루퍼 앞에서.
트루퍼를 잡고 우리 세 명을 줬어.
아, 걸렸다, 걸렸다.
왠지 오늘따라 티엔으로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것 같네.
비켜, 비켜.
뿡.
흉한, 신난다.
저거 추격해?
자, 잡았다. 발경 통통 컷 컷, 척.
에, 뒷북, 뒷북. 이런 걸 바로 뒷북이라 한단다.
여기 드니스 있다. 뒤에.
드니스, 내가 널 잡고 간다. 승철아. 야.
제이도 잡자.
뭐야, 니들 슈아 저거 진짜 어머니가 없잖아. 니들 슈아는 정말 어머니가 출가할 정도의 개, 개, 음, 망난이야.
제이 간다.
아이고다.
여기 제이!
첫,
오, 야.
잡았다, 요놈.
나 좀 도와줄래, 형? 저걸, 저걸, 아니 저걸
못 잡았어, 설마?
못 잡았지.
잡, 잡을 줄 알았는데.
한 대 남았어, 한 대.
온다, 온다, 온다.
흉한.
죽었다. 오, 제이 잡아. 어? 나 뭐에 죽었어? 발리스타, 발리스타.
아, 마를렌 못 잡았어. 이럴 수.
거의 다 계속 실피로 보내네.
같이 찍어야겠다.
맞지. 아, 이제 삼장이 뭐 다 찍었네. 아이고, 스텔라 죽겠다. 아, 살았네. 큰 거 안 맞게 조심해.
잡았어.
나이스. 육수를 먹으러 가자.
아유, 죽었다, 스텔라.
뭐,
스텔라 저기서 뭐해?
장벽이 참 길면 기분이 참 좋아.
어떻게 다운시켜?
아니, 저것은 그린 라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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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겨. 어시도 안 주네, 이런 나쁜 놈들.
짧다.
캬, 장벽 진짜. 쌍.
어,
나 죽었으니까 잠만.
음, 어, 안 돼, 어, 안 돼.
아, 문 열어주기 진짜 귀찮네. 아, 형 언제 죽었어?
나
응.
전지하고 드니스 잡으려다. 그,
좋아, 빠르게 성장했어. 사십삼이야. 손 다 찍었어, 머리하고.
씨에스.
소녀의 힘이 필요한 초과 능력 확인.
아, 진짜 저거.
아이고, 캔슬했어, good.
아,
큰 거 만들었다.
저거 다. 아, 맞네.
어, 안 돼. 헐.
아, 이런, 드니스가. 으아!
아니야, 호자 형은, 호자 형 퇴근 안 할 것 같아.
오종광이네?
갔다 와야지 했는데 아까 끌려갔다가 이거 보러 왔다.
왕요구르트. 아, 형.
응?
어떻게 하지 이걸?
잡을 수 있어.
형, 우리 그냥 리스폰하면 위에서 춤이나 출래?
음, 아니야, 일단.
소녀의 힘이 필요한가요?
음, 야,
승철아. 근데
어, 호자가 알아서 드니스궁에 들어가줬어.
키야,
뭐지?
우리를 잊지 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인이 하늘을 난다요. 하늘을 난다요.
아, 쏘리, 쏘리. 난 T.
그럼 난 이제 구독하게 됐으니까 올라오면 그냥 바로 보면 되는 건가?
땄어.
응? 아니 이걸? 이걸 이렇게 이겨버리네?
이거를,
편한 옷이네요.
무슨 살아있지?
상대 드니스 여기.
아니 이걸?
아,
아, 이손 비료.
아, 드니스 개피.
나이스. 바로 호자 떠자 형. 네, 들어갈게. 아, 이거 누군가 한 명 죽겠네.
난 드니스 죽고.
나이스.
어, 드니스 아직 못 잡았어?
승철아 잡혔다.
제이 나온다.
아니 이걸?
으악!
잘 있어요.
흩어져 흩어져.
아이고, 그냥 걸어오네. 호응해줄 수가 없다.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와, 이거를.
아 아깝다. 끝났네 끝났네.
아,
지지.
어, 죽었어.
아. 애들이 너무 안 죽어.
글자.
스텔라 레벨이 낮네 지금.
우리 호자 피가 얼마? 호자가 녹이 쓸었어.
근데 호자야 집 비우면 어떡해.
안돼, 호자 이제 퇴근해야 돼. Time to die. Stun 먹었어.
오, 이거를 호자가 죽었네.
아, 아파. 아유,
호자 퇴근. 호자 조기 퇴근하셨네. 가라 엘리.
잘가, 호자.
엘라의 엘리, 너의 패왕색을 보여줘.
미, 옆에 마티.
봤어.
아야, 뭐.
조져버리지 뭘. 그쪽으로 가면 터질 텐데 그거.
아니 이걸? 누구 한 명 집 지켜야 되지 않겠어? 뺏기겠다.
먹었다.
어, 먹었어?
좋아.
아니 이걸?
오, 피했어. 깜짝 놀랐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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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우리가 이걸?
좋아, 가자.
아니 우리가 이걸? 아니 우리가 이걸?
이걸?
이걸? 찍고 있지 형. 오야.
어, 당연.
Follow me.
Follow me.
아니 이걸 이, 이렇게 이겨버리나요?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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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오,
제이 나온다.
Time to die.
상관없고.
하지만 안 죽는다.
나도 안 죽는다.
아, 제일 살아났어.
이 자식아, 이티다, 이티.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아, 다
아니
오,
끝났다.
이걸!
<laughs> 이걸.
이걸 이겼다.
아니 이걸 나진이.
이걸 이겼다.
아니 이걸 어떻게 이겼지? 와, 이걸 나진이? 와. 와, 개말렸는데 이겼어. 와.
아, trooper, trooper를 잘 뺏었다.
그래, 증리 증리 진짜 잘 떴어 증리. 와, 나 소름 돋았어 소름.
아.